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와 학위 취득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 제도를 통해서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학점은행제란 대학교 졸업장과 동등한 학위증을 평생교육원, 사이버대학, 전적대학 학점, 자격증, 독학사 등을 통해 얻은 학점을 모아서 만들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주소는 학점은행제 홈페이지고요. 학점은행제는 굉장히 내용이 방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하고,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그분이 원하시는 학위를 듣고 부족한 점과 보충해 나가야 될 점을 짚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은 총 백사십 학점이 필요하고 전공은 육십, 그리고 교양은 삼십 학점이고 일반 선택이라고 오십 학점이 있는데, 이거는 일반 선택이란 어느 구분이 있는 게 아니라 전공도 아니고 교양도 아닌 그 외에 자기가 원하는 수업을 들으면 됩니다. 독학사라든지 자격증이 자격 학점을 많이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수업을 없이 백사십 학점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학습 구분에 관계없이 평가 인정 학습 과정 또는 시간제 등록을 통해서 십팔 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합니다. 취득한 학위증은 자격증 응시, 뭐 기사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공인회계사 그런 자격증 응시하는 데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학사 편입, 대학원 진학, 좀 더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학점은행제의 단점이 학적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대학 나왔냐고 물어봤을 때 그 대답을 선뜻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사 편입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 진학을 했습니다. 학점은행제에 학습자 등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는 학습자 기본 정보가 존재합니다. 이름은 제 닉네임을 넣어봤고요. 학번은 가렸고 제가 취득한 학위는 경영학사, 백사십 학점을 딱 맞춰서 취득했습니다. 나머지 학습자 등록일, 학위번호, 학위 수여일, 최종 학점 인정일 등이 있습니다. 학점 인정 내역입니다. 총 백사십 학점 중에 경영학에서는 전공 필수가 아홉 과목으로 이십칠 학점입니다. 독학학위제 시험에서 독학학위제 시험 합격함으로 이십삼 학점을 가져와서 이십칠 학점이 넘게 되었는데, 그래서 전공 필수 이십칠 학점을 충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전공 선택을 해서 육십 학점이 넘었죠. 총 전공이 육십, 정, 총 전공이 육십오 학점이 되네요. 그리고 교양이 사십일 학점. 그리고 그 외에 제가 흥미 되는 대로 들었던 수업이 삼십사 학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줄로 봤을 때 평가인정 학습과정, 저는 주로 평생교육원에서 수업을 들었는데요. 육십구 학점이나 됐네요. 자격은 십육 학점, 산업기사 자격증을 추가했습니다. 독학학위제 시험 학점에서는 오십오 학점, 총 백사십 학점을 취득했습니다. 학점은 K-MOOC 기상청 학점은행제, 지식재산학 학점은행제, 한국기술대학교 평생교육원, 그리고 사이버대학교 등과 평생교육원 등이 있습니다. 자격증은 큐넷에서 응시한 자격증들이 많이 인정이 되고요. 그리고 독학학위제 홈페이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학과 비슷하게 학사 일정이 비슷합니다. 일 학기는 수강 신청을 일월에서 이월 중순 정도까지 해서 삼월부터 삼월, 유월 중순까지, 그리고 이 학기는 수강 기간이 칠월부터 팔월 중순 정도, 학습 기간이 구월에서 십이월 중순 정도까지입니다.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서 학습자 등록과 학점 신청은 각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삼 개월마다 분기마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위 신청은 기말고사를 종료하기 전에 유월 중순 정도에 신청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봄학 이월에 졸업할 예정인 사람도 기말고사가 끝나기 전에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빵점부터 학점이 영 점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보통은 전문대를 졸업하거나 아니면 전문대나 사 년제 대학을 마치지 못한 사람들이 전적대학교 학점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영 점부터 백사십 학점을 모-, 모으느라 시간이 꽤 많이 소요가 됐습니다. 누가 조언을 해주는 사람도 없고 제가 스스로, 스스로 다 찾아가면서 얻은 정보들이기 때-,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중에는 무크, 기상청, 지식재산학, 한기대 평생교육원처럼 무료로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기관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제 친구들은 아직도 이제 학위가 없는 친구들이 많은데, 물론 학위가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기술직에 일하더라도 자격증이나 이런 학위를 무시하고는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국가적인 제도를 활용해서 헤쳐나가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만들고 보니 좀 과연 이걸로 다 이해가 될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학위는 지금 경영학 학위와 그리고 지식재산학 학위, 그리고 기계공학 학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대학원은 기계공학 석사를 이수했고요. 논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두 학점은행제라는 좋은 제도를 통해서 자격증과 그리고 원하시는 학위를 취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연락을 주시, 주시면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건강하세요.